네, 가끔 골퍼분들이 질문을 하시는 내용인데요. 이제 샤프트 강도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은 이제 너무 낭창거리는 게 거리가 더 오히려 많이 난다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 보면은 남자 프로님이 만약에 여자 아마추어의 클럽을 치면은 거리가 당연히 줄겠죠. 반대로 이제 남자 아마추어 분께서 남자 프로의 스펙을 치면은 이제 너무 강해서 방향이나 거리 손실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은 내 볼 스피드랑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샤프트, 맞는 샤프트를 쓰셔야지 최적의 거리가 나오실 것 같습니다. 우선은 먼저 소개해드릴 샤프트는 스피더 NX 시리즈고요. 이 샤프트 같은 경우는 G430HL에 들어가는 기본 샤프트입니다. 특징은 38g, 45g 이라서 매우 가벼워서 힘 좋은 여성분들이나 아니면은 가벼운 걸 선호하시는 남성 골퍼에게 적합한 샤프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알타 JCB 블랙이라는 샤프트인데요. G430 시리즈의 기본으로 들어가는 샤프트고, 헤드 스피드별 강도는 R, SR, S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어서 스피드별 맞는 샤프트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G430 헤드와 굉장히 궁합이 좋은 샤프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투어 2.0 크롬 샤프트인데요. 샤프트가 일단은 특징은 알타 JCB보다 한 반인치 정도 짧고요. 반인치 짧게 나오는 이유는 사실 이 정도 강도를 쓰시는 분들은 이제 최대 거리보다는 방향성을 좀 더 고려하시기 때문에 조금 짧게 나왔고, 샤프트 자체가 견고해서 강한 스피드를 받아주는데 적합한 샤프트입니다. 그래서 힘이 좀 있으신 분들은 많이 선택하시는 샤프트입니다. 샤프트 길이 같은 경우는 이론적으로 정타만 맞출 수 있으면 얼마든지 길게 쓰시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다만 길어지게 되면 길어질수록 정타율은 좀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사실 저희가 나오는 기본 샤프트는 45.75인치로 나오고 있는데, 사실 선수들이 쓰는 45.25대 샤프트보다는 다소 깁니다. 그 이유는 저희 헤드가 관용성이 좋기 때문에 빗 맞으셔도 거리나 방향성 손실이 적기 때문에 다소 길게 쓰셔도 거리랑 방향성 두 개를 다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본인이 원하시면은 길거나 짧게 커스텀도 가능합니다.